오월 십팔일 아직도 가정의 달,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지났다고 가정의 달이 끝난 건 아닙니다.
아빠, 어? 옆집 영희네 가족 상 받는데.
상?
엔지.
아빠, 옆집 영희네 가족 상 받는데.
어? 상? 무슨 상?
가정의 달 기념행사에서 모범부부 표창장 받는데요.
아, 표창장? 그거 어떻게 받는 건데?
예, 그 집 가족들이 사이가 좋잖아요.
어.
그리고 지역사회에 뭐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이바지하는 게 많다 보니까 모범부부 표창장 받는데요.
와, 멋지네.
오월 십구일 날 창원 세코에서 한답니다.
아, 그럼 우리도 꽃다발 들고 축하해주러 가자.
예, 그럴까요?
좋지. 아, 재밌겠다.
예, 공연도 많이 하고 기념품도 다 준대요.
아, 그럼 우리도 내, 내년에 우리 가족도 한번 도전해볼까? 도전!
도전!
가정의 달을 맞아 경남도 건강가정지원센터가 특별한 기념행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건강한 가족 문화를 확산하고자 이천십오 년 가정의 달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오월 십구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창원 세코 삼 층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석을 바랍니다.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이번 행사를 계기로 모든 사람들이 가족의 의미와 소중함, 나아가 더욱 따뜻한 가정 분위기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십구일 바로 내일 화요일 창원 컨벤션 센터입니다. 함양에서 온 진짜 저화질 고품격 뉴스입니다. 끝도 보이지 않는 높은 벽 앞에 서서 낙서 삼매경에 빠진 아이들. 여러분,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우리 학교 담장에 벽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벽화를 그리는 이유가 뭡니까?
어, 다른 보는 사람들한테 기분도 좋고 마음도 편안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힘들지 않습니까? 힘들죠?
어, 약간 힘들긴 하지만 뭔가 새로운 활동을 해서 재밌기도 한, 재밌기도 합니다.
그래요. 도무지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이라곤 믿어지지 않는 야무진 말솜씨에 놀란 것도 잠시. 백전초등학교가 벽화 작업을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아, 작년에 큰 비가 와서 저희 학교 담장이 무너졌었는데 어, 담장 공사를 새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좀 더 아름다운 학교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벽화 그리기 활동을 하게 되었고, 아이들이 미술 시간을 이용해서 선생님과 또 희망하시는 부모님들과 함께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분이 어때요? 벽화 그리기 하니까? 재밌어요. 계속 그리세요!
학교에서 벽화 그리기 한다고 해서 그냥 참여를 해봤는데요. 별 기대 없이 참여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재미도 있고 완성된 모습을 보니까 깨끗하고 참 좋아서 마음이 좋습니다.
함양 백전초등학교 벽화의 테마, 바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앞으로 학교를 지나시는 분들 벽화 눈여겨보시고 마음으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어, 함양 백전초등학교 아이들과 학부모가 그린 담장 벽화 봤는데 정말 예쁘네요.
네.
그죠?
네.
저렇게 직접 그리고 나면은 학교에 대한 어떤 사랑도 더 깊어지고 관심도 더 그만큼 높아지지 않겠어요?
그럼요.
네.
오늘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내리는 비에 벽화가 지워지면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 때문에 우산을 씌워주는 아이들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아이고, 예뻐라.
어.
이렇게
<laughs>
예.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까지 더한 벽화, 정말 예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유성 페인트일 텐데.
네.
네.
예.
<laughs>
<laughs> 예.
<laughs> 아우, 귀여워요. 그리고 내일 열리는 가정의 날 기념 행사요.
네.
뭐 다음 내년에는 더 많은 가족들이 참여하셔서 수상의
음.
어, 그렇죠.
기쁨을 함께 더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그럼요.
네.
모든 관계의 출발은 대화에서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가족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특히 다채로운 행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가족 간의 대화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요즘 가족 간의 뭐 대화의 시간이 많이 줄었다고들 좀 걱정합니다만 사실 이런 부분은 가족 모두의 노력이 또 필요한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저희 뭐 다음 소식도 이어가 볼까요?
네, 이어지는 소식은 마산, 창원, 진해 이 세 곳의 해병 전우회가 만났다고 합니다. 귀신을 잡은 걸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Right now! 옛 마산의 명물 돛섬. 이천십일 년 재개장 이후 과거의 인기를 되찾으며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곳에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과연 뭘까요?
각종 장비들도 있고요.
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어쨌든 오셔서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아침에 모인 이유는 뭘까요?
해병대 마산연합 해양봉사대 수중정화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중 정화 활동 현장입니다.
보트가 엔진이 어떻게
해병대가 바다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예, 우리 해병대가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바다 쓰레기 작업을 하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 행사를 어, 매달 지금 겨울 동절기 빼고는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바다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대원들, 총 인원 이십여 명. 아무리 날씨가 따뜻해졌다지만 오월 바다에 몸을 담그는 일은 쉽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바다 상황은 적조가 와가지고 지금 물때는 다섯, 여섯 물쯤 되는데 지금 시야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요 다이버 대원들이 들어가가지고 수중에 시야가 안 좋기 때문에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더듬어 가면서 지금 쓰레기를 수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앞이 훤히 보여도 위험한 판국에 한치 앞을 가늠할 수 없는 상황. 바닷속은 지금 초긴장 상태입니다.
예, 지금 바다에 내려가 보면 생활 쓰레기들은 시민의식이 좋아져서 그런지 거의 없습니다. 근데 폐어구나 폐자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바다를 조금 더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예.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바다 쓰레기들.
음, 큰 쓰레기가 많네요.
별것이 다 나오네요.
네.
그죠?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런 게 여기 왜 들어가 있을까 싶게
안 힘드세요, 근데 이게?
음.
기막힌 물건도 보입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여기 뭐 봉사활동하러 왔으니까 힘들어도 해야죠.
고맙습니다.
즐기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다 뭐 해병전에 같이 하니까 뭐 안심도 되고 즐겁습니다.
쓰레기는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습니다.
폐어망에다가, 예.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를 반복하는 사이 한나절이 지났습니다. 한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이 바닷속도 알 수 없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두 분도 처음 보셨죠?
네.
그러니까요. 많이 지저분하군요.
생각보다 심각했는데요.
예.
어, 바다를 깨끗이 하고 싶은 마음에서 전부 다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원들도 그렇고 저희들도 그렇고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다 위에서 뒤집한 보트 한 척. 어디선가 구조대가 나타납니다.
하나, 둘, 셋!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순수한 산소를 공급을 함으로 해서 폐 속의 산소의 부분압이 높아져서 어, 치료, 상처 회복에 많은 도움을 준다. 물놀이 사고로 고무보트가 뒤집혔을 때 구조자가 신속하게 접근을 하여 수면에서 구조를 해서 나와서 심폐소생술과 구조호흡을 실시해서 귀중한 생명을 어, 건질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주말을 반납하고 바다 청소에 나선 해병대 사나이들 덕에 돛섬 인근 바다가 한층 맑아졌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